안녕하십니까, 한국에너지관리입니다. 오늘은 용인 쪽에 배관 청소를 왔습니다. 아, 이렇게 음, 난방이 잘 안 되신다 그러셔가지고 <clears throat> 배관 청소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
여기 커피 있는데.
예, 예,
여기 놔둘게요.
예.
예, 예. 응? 응. 응?
여기 여기 녹물 나오는 거 보이시죠?
예. 아, 예.
싹 끄집어져 나와요. 방바닥 전체 쓰면 싹 나와요.
예, 예.
요거는 일 년에 한 번이나 이 년에 한 번 정도 하시는 게, 보일러 쓰기 전에, 겨울 다가오기 전에.
아, 예.
그러니까 가스비도 많이 나오고 난방도 안 되고.
예. 그때 전화 드렸을 때 하려고 했는데 사장님이 에어컨 때문에 바쁘다고 하셔가지고.
음. 저는 여름철이라 에어컨 달아야 되지.
예, 예, 예.
에어도 많이 차셨네요.
예, 예.
꿀럭꿀럭 하네요. 호수가 막 꿀럭꿀럭 하잖아요, 지금.
예, 예. 들어도 되나?
음.
응.
아깝네요.
예,
깨끗해지죠?
예.
첫 번째 방 끝난 거예요, 지금.
아, 예.
두 번째 방 해볼게요.
예.
어, 이거 넘어졌네.
이거 버리고 손가락 버리고. 야고, 야고.
첫 번째 방 끝났고, 두 번째 방.
예. 예.
자, 이렇게 첫 번째 방 끝났고, 두 번째 방 지금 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우리는 큰 방에도 못 들어가, 아무 데도 못 들어가. 응? 큰 방에도 못 들어가, 아무 데도 못 들어가.
한 번도 안 하셨어요?
아, 예, 저는 여기- 제가 여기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한 번도 안 했나 봐요. 근데 막 도대체 난방도 안 되고 아, 그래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.
안 해봐요. 잘하신 거예요.
예.
<laughs> 텔레비에서도 하라고 나와요.
예, 예, 예.
두 번째 방은 작은 방이라 금방 나오네요.
아, 예. 첫 번째가 안방이었어요?
네, 첫 번째가 좀 큰 방이에요. 세 번째.
몰라, 작은 방이었어요.
자, 세 번째. 음, 또 나오네. 이렇게 해주시면 가스비 절감도 훨씬 많이 돼요.
예, 예,
방이 훨씬 따뜻해지고. 보일러 고장 원인이 이게 쇳가루가 막 들어가는데 보일러는 아프다고 말도 못 하잖아요.
예.
깨끗해지고. 세 번째. 네 번째. 고객님 지금 배관 청소만 해도 되겠네요.
예?
배, 배관 청소만 해도 될 것 같아요.
아,
배관 새거나 그러면 알려드리거든요.
아, 예. 이 따뜻할 때 드세요.
아예 잊어먹고 있어요. 어떤 분들은 뭐 속이 다 시원하다고 그러시더라고요.
어, 그러게. 아,
이거보다 더 심한 데도 많아요. 아직 시커먼 물 나온 집도 있고. 자, 네 번째 방 끝났고요. 네 번째 두 개 남았네요.
예.
이거 수압이 세가지고 엄청 잘 나오는 거예요 지금.
예. 하고 있어요.
야, 한 분, 한 분 시청하고 계시고 추천, 추천 눌러주셨네. 감사합니다. 다 일, 일들 하시고 계셔가지고 보시는 분이 잠깐 보고 나가셨네.
예, 예,
음, 실시간 써있잖아요.
예, 예.
유튜브 올라가는 거예요.
아, 그렇구나. 참.
유튜브 보시고 신청하시는 분들 꽤 있어요. 적극적으로 신청.
음, 그럼 별로 가셔야 돼?
네, 가야죠. 또 나오네. 너무 나오네.
예. 너무 길려. 음,
거의 다 이건 작은, 이것도 작은 방.
맞아요.
작은 방은 빨리 나와요.
예. 제가 잡고 있을까요?
아니, 안 잡아도 돼요. 작은 방. 여기 한 명 있다가 마지막 방. 잠깐 하니까, 금방 하니까.
예,
고객님 지금 또 수압이 세잖아요, 지금.
예,
잘 밀고 나오는 거예요. 다 나오잖아요. 이렇게 되면 싹 돌았어요. 지금 방 쓰는 방 다 돌았고 저 끝에까지 다 차 있어요, 물이.
예, 예, 예.
끝. 자, 배관 청소가 끝났습니다. 자, 육구 분배기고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네, 옆구리, 옆구리에가 철이 들어가 있네요. 이 때문에 녹이 나는 거죠. 여기 배관이 막혀요, 나중에.
아, 예.
여기는 신주고요. 음, 저기는 플라스틱 재질이고 쇠. 여기가 녹이 난 거예요.
예,
뭐 크게 새는 것 같지는 않고요.
예,
그냥 쓰시면 될 것 같아요.
예.
자, 이렇게 해서 물이 많이 나왔습니다. <coughs> 배관 체결을 하고,
지민아, 그걸 자꾸 사잖아. 또, 또, 또. 그러니까 더 자지 말고 추운데 나와가지고. 음. 지민이 약 안 먹여도 되겠죠? 예.
자, 이 잭은, 이 잭은 이십, 이십 주름 유니온이에요. 양쪽 다 이십 밀리미터. 여기는 이십 밀리미터에 십오 밀리미터 사출 부속이고요. 엑셀, 엑셀관을 연, 연결을 해서 잭을 끼우는 거예요. 배관 청소 용도를 만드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
방금 갖고 왔는데. 얘, 얘.
아이고, 침을 많이 흘려. 땅 좀 땅. 근데 팔은 뭐 이게 아이고, 편해. 오, 이거 하니까.
자, 이게, 이게 공급관이고 오른쪽 왼쪽이 환수관이고 보일러에 지금 물이 가동이 다 됐고요. 물이 차, 찼는 상태에서 지금 돌고 있습니다. 아, 보일러 돌아가는 소리가 나고요. 이렇게 이런 데가 이제 철부속이 있으면 녹이 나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녹물이 이렇게 많이 났습니다. 순환이 되는지 테스트를 해봐야죠. 아, 공급관 쪽이 뜨겁네요. 만져보니까. 아, 물 순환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직 환수관까지는 안 온 상태고요.
어, <clears throat> 어, 순환이 다 됐네요. 이 방은. 고객님 여기 만져보세요.
네.
지금 고객님 집은 여기가 공급이고요.
네.
여기가 먼저 들어가는 라인이고 얘가 나중에 들어가요.
아, 예.
두 개 다 따뜻하죠.
예.
여기가 더 뜨겁고 여기가 좀 미지근하고.
네네. 예. 예, 예. 근데 물, 예.
순환이 다 됐다는 거예요. 이 방은. 이 방은 지금 순환이 다 된 거고 다 돌았으니까 두 개가 따뜻한 거고, 두 번째 방 열고 잠그면은 다시 차가워져요.
아, 예.
만져보세요.
네.
차갑죠? 여기는 뜨거워요. 항상 뜨거워요. 공급관이라.
음.
여기가 이제 따뜻해지면 이 방도 다 도른 거예요. 그런 식으로 테스트를 여기서부터 차근차근 다 해나갈 거예요.
예.
그래야 제 이제 할 일이 끝나요.
네.
연장 정리하고 가면 되는 거고.
네.
<laughs> 저쪽에도 철부석이 있더라고요. 보일러 밑에.
아, 예.
메두샤라고 있어요.
아,
자, 여기는 용인에 있는 어린이집, 어린이집 아파트입니다. 자, 여기도 순환 자, 다 됐고요. 만져보세요. 여기 같이 있으셔야 돼요.
<clears throat> 여기 만져보셔야 되는데 확인을 해주셔야 다른 방을 제가 해요.
아, 예. 아, 예. 따뜻하네.
뜨겁죠?
예, 예.
네. 세 번째.
예.
짧은 방은 빨리 오고요.
예, 예.
청소한 것처럼.
예.
긴 방은 좀 늦게 오고 그래요.
예.
큰 방, 이제 뭐 작은 방.
근데 이게 어디서부터 안방인지 모르시죠?
그거는 테스트를 해보셔야 돼요, 직접.
음.
하나씩. 어떻게 하냐면 이 방만 열어놓고 다른 방 다 잠겨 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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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럼 이 방만 따뜻해지잖아요. 그러면은 그 방을 적어요.
예.
여기다가 견출제로.
예. 아, 예. 그래야 되겠
예. 뭐 안방, 뭐, 안, 뭐 거실이 두 개로 돼 있을 수도 있고요.
예, 예, 예.
거실이 한쪽만 들어올 수도 있고, 뭐 두 개로 돼 있을 수도 있고, 그런 경우도 있어요. 거실이 크니까. <laughs> 편하게 앉아 계셔요. <laughs> 무릎 꿇고 계셔. 더 따뜻해질라 하네요. 만져보세요. 요쪽, 요쪽 만져도 따뜻, 여기가 먼저 오는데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
아, 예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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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러네요.
따뜻해지네요. 아, 여기도 따뜻해졌어요.
네, 옛날에 다시네요. 예. 거의 다 이제 따신 거예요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
여기 보시면 물, 미세하게 이렇게 미세하게 물방울이 나오죠.
예. 아,
오래되면 그럴 수가 있어요. 이런 데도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.
그러네. 예.
좀 따뜻해졌어요.
예. 어, 뜨겁다.
응?
예.
마지막 방
이거, 이거 샘이 어디서 새는 거예요?
속에서 미세하게 이렇게 삐져 나오는 거예요. 이게, 이게 원래는 기름용 배관이에요. 가스용이 아니고.
예.
다시, 다시 차가워졌어요.
예. 예, 예, 예.
순환시키니까.
이제 다 열어야 되죠.
이거 다 도는 다음에 이거 마지막까지. 좀 따뜻해졌어. 따뜻해져 나오네. 슬슬 올라오네.
예, 예, 예. 따뜻해지네.
다 열은 돼요. 하나씩.
좀 틀어놓으세요. 방 따뜻해지게.
그지?
자, 이렇게 해서 난방 배관 청소가 끝났습니다. 순환 일일이 하나씩 다 시켰고요. 고객님하고 같이 확인을 했습니다. 공급관 환수관 다 따뜻하시고요. 배관 청소가 잘 됐습니다. 이상 한국에너지관리 유중팀장이었습니다.